네, 자 다음 종목은
주주주주주준.
오래 매달리기입니다.
야.
악력을 이용해서 오래 매달리기인데 타격기뿐만 아니라 저희 grappling에서도 악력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누가 제일 오래 매달리는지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넓이는 편한 대로 잡으면 됩니까?
네, 편한 대로 잡으면 되고 그냥 손으로만, 한 손으로 자신 있으신 분들은 한 손으로.
<laughs>
그래서 다리가 떨어지면은 이제 끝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봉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넓이가 한 두 명씩 하면 좋을까요?
아무래도 두 명 있으면 또 이제 대결 구도가 형성돼서 예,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더 오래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네, 질문.
하다가 이렇게 팔 풀어도 되나요?
어, 전혀 상관없습니다. 네, 전혀 상관없습니다.
근데 그 순간 떨어질 거예요 아마.
제가 아까 물어봤거든요. 땀도 한 닦고 해도 <laughs> 어, 된다고 할 수 있으면.
기를 됩니다. 깜빡하기 때문에.
어, 밥도 하고.
사우나도 같이 가고. 예?
뭐 하다가 목마르신 분들은 얘기하시면 제가 물도 갖다 드리고.
아, 카페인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갖다 드릴게요.
오케이, 자, 오케이.
오.
자, 교쿠신과 절권도.
자, 제가 하나, 둘, 셋 할게요. 셋에 떼겠습니다. 발을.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눈 감으세요. 오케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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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끝까지. 자,
피곤하면 주무셔도 됩니다.
오케이.
구 초 사일, 삼십팔 초 일사.
오케이, 삼팔일사. 자, 어, 강력한.
하나, 둘, 셋.
자, 둘, 셋. 어.
저희 밥 먹고 올까요?
아, 굉장하신데요.
물, 물 갖다 줍니까?
아, 물 갖다 드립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저 풀업하신 줄 알았네. 어.
어, 이게 이거 개인 기록입니다. 개인 기록. 그냥 옆에 있는 사람이랑 대결이 아니고.
야,
오케이, 자, 와, 와, 바로 떨어지셨다. 야, 까비.
일 분 십일 초 구오, 일 분 십삼 초 공구.
아.
지금 일 등, 이 등이죠?
예.
맞죠?
자, 클라이밍 악력 보여주세요.
어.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매달릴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자, 창문에 매달려 있다 생각하세요.
아하, 자, 끝까지, 끝까지, 안 돼, 안 돼, 아직, 아직. 아, 스트롱 보토끼. 자, 채널. 아, 야, 어디 됩니까?
아, 일 분 이십일 초 구칠.
야, 일 위, 일 위.
일 위.
야, 야, 마누라 바꿔간다.
이십일 초 구칠. 메달 준비하시고.
어스.
하나, 둘, 셋.
자, 키포인트.
민주 일그럴 민주 쉬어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풀리면 안 돼. 그거 풀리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하. 어. 어.
약간 최면 걸리신 것 같은데요.
아유, 말 걸면 안 됩니다. 말 걸면 안 됩니다.
어.
자.
어.
아니, 그래도
야.
최면을 최면을 너무 걸었어, 최면을.
민주씨 삼십칠 초 구이, 오십삼 초 칠칠.
아.
일단 오십삼 분 일 등이고, 맞죠?
아, 혼자, 혼자시네.
혼자 합니다.
한준아, 너 오 분 동안 키 잡고 버티잖아.
오, 오 분!
야.
오 분!
아, 주짓수 에이스.
아재! 하나, 둘, 셋!
자기와의 싸움이다.
어.
아, 이 유니, 유니몬인데요?
야.
아.
야.
와, 오 분 아닙니까 이거 거의?
어, 아까 일 등이 아까 몇 초였어요?
저요?
네.
일 분
이십 몇 초였어.
일 분 이십, 이십일 초 구칠.
넘었어요? 우와! 일 분 이십 초 삼육!
야!
아!
아, 그렇지. 하면 되잖아.
아니, 저는 아까 관장님이 창문에 매달아, 매달아 놓으셔가지고, 아, 너무하시다
예, 그렇죠.
아, 저 약간 속으로 애국가 불렀어요.
생각했습니다.
<laughs> 이 절까지만 부르고 내려오자.
예.
보토끼님은 클라이밍도 대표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예.
와.
예.
아유,
아, 이 등.
아.
아. 와, 삼 등. 주짓수, 와.
역시 주짓수.
아.
주짓수 서열이 무엇?
네.
하나, 둘, 셋. 자, 이제 상체 지구력에 이어서 하체 지구력. 싱글 레그 스쿼트 자세에서 누가 오래 버티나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 자세는 이제 스포츠나 무술에서 어, 발목이나 무릎이나 고관절이 개입되는 그 근육군들을 얼마나 오랫동안 버티는 능력을 측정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고 저는 동시에 예, 눈을 감은 상태에서 예, 누가 오래 버티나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넓이로 선 상태에서 자, 한 발을 가볍게 뒤로 뺍니다. 예, 너무 멀리 빼시면 안 됩니다. 앞발, 뒤꿈치를 살짝 들어줍니다. 그 다음 척추를 중립 자세를 유지합니다. 천천히 엉덩이를 살짝 떼면서 고관절과 무릎과 발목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앉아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여기에 당연히 체중이 많이 실려 있겠죠. 시작하는 순간 눈을 감습니다. 자, 이렇게 버티기인데 하는 도중에 이제 시각 차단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다른 쪽으로 짚으시면 바로 탈락입니다. 이렇게 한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즈대 서서.
자, 여기서 시각 차단합니다. 시작! 네, 눈 감으셔야 됩니다.
하는 건가요?
네. 자, 팔 초. 자, 체중을 앞쪽으로 실으셔야 됩니다. 앞발로. 앞발 조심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십 초. 자, 이 분 초. 이 분 삼십 초. 이 분 삼십 초. 이 분 초. 이 분 삼십오 초.
어, 발바닥.
네 명 남았습니다.
그만! 사 분 십칠 초 일 위! 아.
다리가
자, 싱글 레그 스포츠 오래 버티기 하체 지구력 일 위 효쿠신!
운동 나왔으니까 내려가.
아, 대단합니다. 자, 이 위 절권도 버티기!
네.
아. 자, 삼 위 주짓수! 자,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마지막 종목입니다. 밸런스 측정입니다. 단순히 밸런스 측정뿐만 아니라 감각 수용의 능력을 동시에 체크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자세는 발바닥을 지면에 붙인 상태에서 한 발 들고 발가락 끝을 듭니다. 든 상태에서 눈을 감습니다.
그래서 무너지면 끝.
이런 식으로 무너지면 아웃.
네.
계속 일 등 하는데?
제가 하나 둘 셋 할 때 다 자세 잡고 나면 하나 둘 셋 하면 눈 감으시면 돼요. 네.
네, 자세를 완벽하게 나오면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자, 상호이 화이팅!
와, 원래 순서대로인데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일단 완벽하게 자세, 눈 감지 마지.
자세 잡으시고 하나 둘 셋.
완전히 딱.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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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삼각대. 오케이. 자, 오케이.
칠 점 일! 칠 점 일!
아, 현재, 현재 일 위! 자.
하나 둘 셋.
아하하. 아, 까비.
이 점 일삼.
자, 교쿠신. 자, 발가락.
하나 둘 셋.
아. 아.
일 점 일구.
자, 보토키 금메달 가자.
둘 셋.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최대한 오래 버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빠지면 죽는 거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현재 일 위. 아.
십칠 초 사사.
좋았어.
십칠 초 사사.
와, 좋았어, 좋았어.
자빠지면 죽는 거야, 너무한 거야.
창문에 매달려.
아니, 그러니까 막 사지로 내려와 막 사람을 너무한 것 같아.
하나, 둘, 셋. 오.
와우.
오.
와우.
안정적이다.
아. 아. 까비.
무리였다.
아, 진짜 안정적이었는데.
칠 초 삼육.
아.
다리 풀리셨을 텐데.
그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까 안 한 발로, 안 한 발로 하셔야 돼, 아까.
어, 저 안 한 발로 할 수 있다.
네, 안 한 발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육 초 이 이. 육 초 이 이. 지금 일 등, 이 등, 삼 등 좀. 가보겠습니다.
자, 완전히 밸런스 잡으세요.
하나, 둘, 셋.
좋다. 아.
사 점 오칠.
응.
아.
너무 기방주의.
하나, 둘, 셋.
아.
십삼 초 칠구. 십삼 초 칠구.
야.
그러면 지금 아까 몇 초셨죠? 되겠습니다.
네, 가자.
자, 발 들고 손 들고 마지막에 이제 발가락 들고 눈 감고 시작.
자, 이제 발가락 들으세요.
아이.
네.
아! 절권도! 자! 자, 절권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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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오늘 금메달 많이 받으셨습니다.
야, 아, 누가 키웠노?
저 혼자 껐어. 저 혼자.
축하드립니다. 오.
야, 야.
와이프를 바지로 내몰며 키웠네요.
야, 야, 자, 사진 한, 네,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요렇게 한번 찍으셔야
자, 마지막 종목. 자, 사진 하나, 둘, 셋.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아, 네.
종합, 종합 점수. 네, 종합 점수.
채점해야 되고.
네.
점수를 일단 네, 체크.
점수 삼 점.
삼 점, 이 점,
삼 점.
구 점. 칠, 팔, 구 점.
구 점, 육, 구 점,
오이.
십 점. 십 점.
십 점, 오,
오이.
일 점.
일 점, 삼,
칠 점.
사,
삼, 육, 육 점, 육 점,
육 점. 삼, 육 점.
어.
사 점 아니? 아,
십 점. 십이 점. 십이 점.
십이 점, 오,
오이.
아.
오이.
일 점, 일 점, 오케이.
일 점.
일 등 배한준, 이 등
그러면은
아.
지보람, 삼 등 차승원.
아.
같이 그래도
야.
절권도 종합.
종합 우승은 어떻게 됩니까?
아, 종합 해야죠.
아, 종아, 아,
종합, 종합.
종합, 종합, 종합해야 종합 우승, 종합 우승 해야지.
종아, 아, 팀끼리 여기 십이,
팀끼리.
십이.
어, 우리 종합 우리다.
와, 야, 와!
십칠.
오늘의 최종 우승자가 정해졌습니다.
네.
누굽니까?
어, 저희 주짓수 체육관 소속의 대한중군.
야! 야, 우승. 자, 우승 상품이 야, 한 달 무제한 회원권. 야. 자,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자, 짧게 우승자, 우승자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인터뷰.
일단 제일 어려웠던 거는 이제 한 발로 내려가서 버티는 종목. 네, 그게 허벅, 허벅지가 굉장히 아팠고 어, 평소에 이제 골고루 운동하다 보니까 그 성과가 여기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하체 지구력.
감사합니다.
야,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야. 자, 종합 우승 절권도. 야, 종합 우승 절권도. 아이고, 먼 길, 먼 길 오셔서, 아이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용쟁호투 시즌투에 찾아뵙겠습니다.
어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선수시죠?
있겠지만 난
자, 오늘 뭐 절권도 주짓수 극진 다들 모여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자리 계속 또 만들어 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